안녕하세요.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At the office, in the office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지요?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at을 쓰던 in을 쓰던 대화하는데 의미 전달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고 어느 때 at을 써야 되는지 어느 때 in을 써야 되는지 하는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적은 언제 at을 쓰고 언제 in을 써야 되는지 그거를 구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럼 in and at, 오늘의 학습 내용은 장소에 관한 거예요. 전치사 in하고 at은 다른 시간이나 다른 데 사용하는 게 되게 많은데 오늘은 장소를 집중해서 공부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 in and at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두 단어의 뉘앙스, 원어민들은 이거를 어떤 뉘앙스로 해석하고 사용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in과 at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떻게 이용하게 하는 건지, 어떻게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n and at 구성 중에서 주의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in, at 전치사인데 그 다음에 아무 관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명사만 쓰는 거. 이거 말이 안 돼요. 또는 뜻이 다른 뜻이 돼요. 전혀 다른 뜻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In room, at room. 이건 말이 안 되네요. 비문법적이에요. 틀린 문장이에요. 문장 아니지. 틀린 구성이에요. 이렇게 말을 못해요. In room, at room, in office, at office 이런 말은 없어요. 이렇게 쓸 수는 없어요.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주의하시고요. 전치사 뒤에 곧바로 명사, 그것도 가산명사. 아, 물론 in water라든지 불가산명사가 올 때가 있는데 보편적으로 가산명사가 많고 그 뒤에 at 뒤에 그냥 명사가 오면 안 된다는 거. 또 in office 이거는 정부에서 일하다라는 완전 다른 새로운 뜻이에요. In the office는 사무실 아니지만서도 in office는 정부에서 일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Obama was in office for 8 years. 오바마는 8년 동안 정부에서 일했다. 이렇게 해석되는 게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in과 at의 구성 중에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이 in a 명사, in a room, in an office 등 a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되는데 이건 언제 사용하느냐? 하나이고 그 다음에 처음 언급할 때, 대화하다가 이거를 툭 처음 얘기할 때 또는 일반적인 거를 얘기할 때 a room, 물론 하나여야 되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I stayed in a room with a good view. I stayed, 나는 머물렀다. 어디에? In a room, 그냥 방에. 어떤 방이야? 아주 좋은 view가 있는 방이었다. 여기서 나 여행 갔다 왔어. 그래서 뭐 호텔에 머물렀는데 방에 아주 좋은 view가 좋은 방에서 머물렀어. 방을 처음 언급한 거잖아요. 그때 a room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는 the students were placed in a room. 학생들은 placed, 배치됐다. 어디에? In a room, 어떤 방에. 물론 뭐 시험을 따로 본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뭐 연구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거기서 자습을 해야 된다든지 등등 어떤 목적인지 모르면서도 일단 어떤 방에 배치가 됐다. 그 방이 1반이냐 2반이냐 3반이냐 큰 방이냐 양호실이냐 그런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떤 방에 머물게 됐다. 일반적인 방을 얘기할 때 in a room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공부할 것을 좋아하시는지. 저 같은 경우는 카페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냥 일도 하고 커피도 즐기고 그러는데 어떤 사람들은 I like to study, I'm sorry. I like to study in a quiet room. 나는 아주 조용한 방에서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여기서 조용한 방은 내 방이든 네 방이든 엄마 방이든 사무실이든 어떤 조용한 공간에서 공부하는 것을 되게 좋아한다. 이런 일반적인 걸 얘기할 때 in a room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전치사를 사용하고 그것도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사용할 때 뒤에 a가 나오는 것보다 the가 나오는 확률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a는 와야 된다, 일반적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요. 더 중요한 것은 in the office, in my office, in your office, in her office, in his office. 이것이 훨씬 더 빈도가 많고 훨씬 더 많이 사용됩니다. 이거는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자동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in the office 똑같습니다. In the 붙여요. In the office가 in the office, in the office, at the office, The 거의 안 들려요. 근데 the가 office로 붙는 게 아니라 전치사로 붙어서 in the office, at the office, in the office, in the office, at the office. 그렇게 발음하신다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요. 또는 in my room, in your room, in his room, in her room. 이렇게 세 글자가 한 박자로 말을 해야 된다는 거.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거는 정말이지 입이 닳도록, 입에 단내가 나도록 그냥 연습하세요. In my room, in the room, at the room, in my room, in his room. 그냥 계속 계속 그 입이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Muscle 훈련이라 그러죠. 근육 운동을 시켜셔야 됩니다. 그럼 뉘앙스에 들어가겠는데 library, 도서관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원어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library, 이런 도서관, 이런 공간이 딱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구석에 있던, 자리에 있던, 중앙에 있던, 저기 그 책꽂이 저런 섹션에 있던, 화장실에 있던 이 library라는 공간 안에 있으면은 무조건 in을 씁니다. 이건 쉽지요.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으니까는 도서관 안에 있다, 도서관에 있다. 이 공간 안에 있는 거는 in을 씁니다. 근데 이 도서관 앞에는 미국은 주차장 같은 게 있잖아요. At은 도서관 안에 있을 때 at 씁니다. 저쪽 끝에 있을 때도 at 써요. 중앙에 있을 때도 at 쓰고 저쪽 구석에 화장실에 있을 때도 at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서관 바깥에 있어도 at을 사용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도서관에 있는데 잠시 바람 좀 쐬러 나왔어요. 도서관 건물 밖을 나왔어요. 근데 엄마가 전화 와. 그래서 뚜르르 너 어디야? 나 공기 쐬러 바람 쐬러 도서관 밖에 나왔어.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나 도서관이야. 나 도서관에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도서관에 안에 있는 건 아니지만서도 도서관 주변 근처에 있지만 나는 도서관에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또는 공부를 또 하다가 좀 졸려서 옆에 커피숍을 갔어요. 근데 엄마가 또 전화 왔어. 너 어디야? 그랬더니 나 커피숍이야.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디테일한 얘기를 하는 거 걱정하실 것 같아요. 또 내가 시간 낭비할까 봐 욕먹을까 봐. 나 그냥 도서관이야. 라고 또 얘기하잖아요. 왜? 이거 금방 커피 한 사가지고 다시 갈 거니까. 그럴 때도 I am at the library. 나 도서관에 있어. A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자다가 저기 왔던 예쁜 여학생이 하나 있어가지고 좀 쫓아나가가지고 번호 한번 따보려고 같이 따라 나갔어. 근데 엄마가 또 전화 왔어. 그때 나 뭐지? 도서관 밖에 또 나왔다고 하면 혼나니까 그래 나 도서관에 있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바깥에 있어도. 그럴 때 at을 사용합니다. 또는 주차장에 내가 지금 도서관에 아침에 도서관에 올라고 차를 끌고 도서관에 딱 왔어요. 근데 주차장에 있어. 근데 또 엄마가 전화 왔어. 너 어디야? 그러면 나 도서관이야. 나 내 실질적인 내 몸은 주차장에 있지만서도 그냥 엄마한테 나 도서관에 있어. 왜? 그 boundary, 그 경계에서 여긴 도서관이라는 그 boundary의 근처에 있기, 근접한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나 도서관에 있어. 그렇게 얘기하지. 구차하게 나 도서관 주차장에 차 지금 파킹하고 있는 중이야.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쓰는 게 at이에요. 이 뉘앙스를 먼저 알고 제가 설명한 거 들으시면은 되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차장하고 주차해놓고 도서관 딱 가고 있는데 또 전화 왔어. 그 가운데 있어도 뭐라 도서관에 있다. At the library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in의 뉘앙스를부터 알아보겠는데 in은 물질적인 어떤 공간 안에 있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공간 안에 있을 때 쓰는 거예요. 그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in the office 그러면은 in the office가 아니라 in the office. 그럼 뭐예요? 내 몸이 정말 그 사무실 공간 안에 있는 거예요. In the library 내 몸이 그 도서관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테두리 벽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화장실에 있어도 화장실이 도서관 안에 있기 때문에 in the library 하면 됩니다. In the park. Park는 물론 이렇게 특별한 경계선은 없지만서도 이렇게 잔디로 쭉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을 때, park 안에, 공원 안에 있을 때 in the park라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in의 뉘앙스예요. 그러니까 원어민들은 어디 안에 있다. 그러면 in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 공간 안에 있을 때. 그걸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럼 at의 뉘앙스는 뭐냐? At은 그 장소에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도서관은 공부나 책을 읽는 데고, 카페는 커피를 마시는 데고, 경찰서는 조사하고 조사를 받는 데고, 뭐 등등 이렇게 어떤 장소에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목적을 거기서 그 행위를 하고 있다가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At the library는 너 어디 있어? 나 도서관에 있어. 거기서 뭐해? 공부해. 그때 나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어를 하나로 줄여가지고 at the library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At the library는 나 도서관에 있어. 그리고 거기서 나 지금 공부하고 있어. 책 읽고 있어. 이 두 개 내용이 하나의 at이란 단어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까 설명 그림에서 설명드렸지만서도 in은 안에만 있어야 되는 거고 at은 안에 있던 주차장에 있던 커피숍에 있던 밖에 공기 속에 나왔던 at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그 두 개 포함해가지고 내가 잠시 바람을 쐬러 밖에 나왔어. 근데 전화가 왔어. 엄마가 또 너 어디 있어? 나 도서관이야. 그때 I am at the library 라고 말하는 것은 나 도서관인데 여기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마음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I am at the coffee shop. 커피숍 요즘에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또는 그 카페테리아 보면 이렇게 야외에 테이블 놓고 그 커피를 서빙하는 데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깥에 날씨도 좋은데 바깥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너 어디 있어? Where are you? I am in the coffee shop은 아니죠. 커피숍 바깥에 있으니까. 근데 I am at the coffee shop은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바깥에 근처에 있으니까는. 그리고 뭐 커피숍의 목적, 사람을 만난다든지 또는 커피를 마신다든지 차를 마신다든지 디저트를 먹는다든지 등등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내포하는 게 I am at the coffee shop이라는 겁니다. I am at the office. In the office는 사무실 안에 있는 거고 at the office는 그 사무실 안에, 보통 사무실 안에는 자기 개인용 화장실이 없지요? <laughs> 제가 그렇죠? 그 호텔방도 아니고 좀 사무실 안에 화장실이 없는데 잠깐 화장실을 볼일 보러 갔어. 근데 또 전화가 왔어. 엄마가 어디야? 그랬더니 나 화장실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나 사무실이야 라고 얘기할 때 I am at the office. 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 중이야. 근데 불행히도 지금 다 지금 실질적 화장실이지만 얘기는 I am at the office라고 할 수 있는 게 at. 나 일하고 있다는 걸 내포하는 게 at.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도서관 지금 아니잖아요. 이 도서관의 안에 있어. 너 어디 있어? 그럴 때 I am in the library. I am in the library 라고 하실 수 있죠. 왜? 이 도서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나 I am at the library. 나 도서관 안에 있어. I am at the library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I am at the library는 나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나 도서관에서 지금 책 읽고 있어. 나 도서관에서 지금 숙제하고 있어. 나 도서관에서 온 목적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중이야. 뭐뭘 하고 있는 중이야를 내포하는 게 I am at the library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공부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아파. 잠깐 바람 쐬러 나왔어. 도서관 밖이야. 근데 엄마가 또 전화 왔어. 그때 I am at the library 하실 수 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는 I am in the library는 못해요. 영어로. 왜? 그 공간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I am in the library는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in이 아니고 at은 이거다. 저 솔직히 저는 그냥 at the library를 더 많이 사용해요. 훨씬 더 많이 사용해요. 근데 불가피하게 나 지금 어디 어디 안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할 때 in the library 쓰지, 보통 at the library를 먼저 쓰고 더 빈도수도 많아요. 사용하는 것이. 그럼 한번 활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Hey, where are you? 야, 너 어디 있니? Hey, where are you? 너 어디 있니? 이걸 딱 들으시면은 그림이 아, 두 사람은 지금 같이 있지는 않다는 정도의 그림은 상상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얘기하는데 where are you? 네 얼굴 앞에 있다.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where are you? 라고 물어봤을 때는 보통 전화를 한다든지 텍스트를 한다든지 서로 안 보는 멀리 떨어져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은 좀 알고 계시고요. So, where are you? 그랬더니 I'm at the library. 나 지금 도서관에 있어. 거기서 공부하고 있어. 그걸 내포하는 게 I am at the library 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나 보러 왔어. 왔어. 그래가지고 주차장에서 막 보고 뛰어가면서 막 찾으려고 그랬더니 야, 나 지금 도서관 앞인데 너 어디 있어? 안 보여. 그랬더니 I'm actually in the library. 나 사실 도서관 안에 있어. 나 들어와. 나 안에 있어. 안에 오면 찾을 수 있어. 이렇게 내가 어디 안에 있다는 강조할 때 I am in the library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맨날 Where are you? 라고 물어보면 나는 지금 도서관에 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Hey, what are you doing? 마찬가지죠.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둘이 같이 있는 거 아닙니다. 전화입니다. Hey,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뭐 하고 있어? 라고 질문했는데 대답은 Hey, no, I'm at the library. 나 도서관에 있어. 라고 대답할 수는 있단 얘기죠. 왜? 나 도서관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어. 나 지금 도서관에서 책 읽고 있어. 나 도서관에서 지금 리포트를 쓰고 있어. 어떤 게 그런 것들이 내포되어 있는 게 I am at the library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Hey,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I am in the library. 나 도서관 안에 있어. 는 좀 안 되는 것 같죠? 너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나 도서관 안에 있어. 좀 어불성설이잖아. 말이 좀 안 되잖아요. 안 맞잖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는 in을 써야 되는지 at을 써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상황은 something came up, something 어떤 것, came 왔어, up 위로 어떤 것이 훅 하고 올라왔어. 뭘까요? 일이 생겼다. Something came up. 그러니까 어디 떠나 친구들하고 뭐지 모여가지고 얘기하는데 무슨 일이 생겨서 가야 돼. 그럴 때 something came up. I have to go. 어떤 일이 생겼어. Something came up. 내일 약속이 있는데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취소해야 돼. 그렇다고 그 무슨 일을 갖다가 뭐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일이 생겼어. 그럴 때 something came up. I think I have to cancel tomorrow's appointment. 내일 cancel 해야 된다. Something came up. 어떤 일이 생겼어. I need to be in the office or at the office. I need to be 있어야 돼. In the office, at the office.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at the office죠. 왜일까요? 일이 생겼어. 나 지금 사무실에 있어야 돼. 뭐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나는 사무실에 일하러 있어야 돼. 일하고 있어야 돼. 이 일을 처리해야 돼를 내포하기 때문에 at을 쓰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른 예 하나 더 볼게요. There is an emergency drill going on. There is 뭐뭐가 있다. An emergency drill 비상 훈련 있어. Going on 지금 진행 중이야. There is an emergency drill going on. I need to be 나 있어야 돼. In the office, at the office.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답은 in the office죠. 왜일까요?
There is an emergency drill going on. 지금 비상훈련이 진행 중이야. 나 사무실에 있어야 돼. 어디에? 사무실 안에. 왜? 지금 비상훈련 중이니까. 비상훈련 예를 잘못 들었는데 요즘 비상훈련 안 하나요? 비상훈련 하면은 사람 딱 꼼짝없이 사무실에 꽉 있어야 돼요. 움직이지 꼼짝 못하고. 그 다음에 그 훈련, 그 어떤 기간, 시간 동안 그 뭐지? 해제가 되면은 건물 밖으로 다 나와가지고 인원 체크하고 막 그런 거 하는데. <laughs> 하여간 비상훈련 시 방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in the office가 이 상황에서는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몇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Where is Kelly? Kelly 어디 있어? She's having fun in the mall, at the mall. She's having fun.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In the mall, at the mall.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at이죠. 왜일까요? 켈리 어디 있어? 몰에서 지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뭐 하면서 보낼까요? 즐거운 시간을. 쇼핑하면서 보내겠죠. <laughs> 제가 웃긴 얘기 하나 말씀드리면은 아주 어렸을 때 제 딸내미를 몰에다가 drop off 내려주고 친구들하고 놀고 한 두세 시간 후에 픽업하러 갔는데 픽업하러 가서 차에 오는데 아주 큰 smile, 그 미소를 지면서 차를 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 아빠, 그 왜? 내가 진정 좋아하는 걸 하나 찾았어. <laughs> 그게 뭐냐 그랬더니 쇼핑이래요. 돈 쓰는 거. <laughs> 그래서 아, 그때부터 제가 쇼핑을 좋아하는구나 그러는데 she's having fun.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어디에? 몰에서 뭐 하면서? 거기 몰 가면 왜 가요? 뭐 쇼핑하고 뭐지 사고 구경하고 그게 몰에 그런 것을 하는 데가 몰이잖아요. 그래서 at the mall 이라고 하시는 것이 더 편하시겠습니다. 그리고 at the mall이 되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Where are you? I'm at the mall. 그냥 at the mall을 더 많이 사용해요. 특별히 나 몰 안에 있어. 그럴 때 너 주차장에 있어, 몰에 있어. 그럴 때 나 몰 안에 있어. 글로 들어와. 그럴 때 in the mall 쓰지 at the mall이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상황. I think I left my phone. 내 생각에 내 전화 사무실에 놓고 온 것 같아. Left는 놓고 오다는 동사예요. I think, 난 생각한다. I left, 놓고 왔다. 뭐를? My phone. 어디에? In the office, at the office. 뭘까요? 생각해보세요. 하나, 둘, 셋.
둘 다 돼요. 그러니까 in the office가 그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in을 쓰는 게 더 적절하지만은 at을 써도 큰 지장 없습니다. 큰 지장 없어요. 그러니까는 in을 쓰던 at을 쓰던 둘 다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문법적으로 따지자면은 in을 쓰는 게 맞는데 at the office가 훨씬 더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고 입에 굳어 있어요. 그 원어민들에는. 그래서 그냥 at the office라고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 그게 두 개 다 내포하기 때문에. 왜? 그 안에 있는 것도 at the office라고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in the office보다는 at the office가 입에 달려 있는 거예요. Automatically just comes out. 그냥 자동적으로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구별해야 될 상황이 있을 때는 분리하셔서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t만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외우시는 거예요. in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At a party, at the party 둘 다 가능해요. 파티에서 처음 언급할 때는 at a party. 너와 내가 알고 있는 거는 at the party. 둘 다 입에서 그냥 자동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At a party, at the party. 있는 거는 똑같고요. At a 붙여서 at a party, 더 붙여서 at the party. At a party, at the party. 콘서트도 마찬가지예요. At a concert, at the concert. At a conference, at the conference. At a movies, at the movies. At the movies는 극장에서란 뜻이에요. 극장에서. At a movies. 다시 한번 총정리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외우시는 거예요. 설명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입 근육 훈련하시는 거예요. At a party, at the party. 그냥 입으로 훈련하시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장소가 있는데 그 장소 안에 있는 것을 강조할 때는 in을 사용하는 거예요. 나 어디 어디 안에 있다. 우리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안에 있다. 나머지 부연 설명이 없어요. 그냥 그 안에 있다는 자체만 얘기하는 게 in the office예요. 근데 안에 있던, 그 근처에 있던, 그 주변에 있던, 내가 그 장소에 뭐를 하고 있을 때, 그 장소에서 제공되는 어떤 걸 하고 있을 때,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다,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있다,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다, 이거와 나 그 장소 주변 어딘가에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을 때 at을 사용한다는 거. 이것만 분리하셔가지고 이해하시면은 in과 at 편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 in과 at 중에서 사용하려면은 at을 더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in과 at 그 구별하는 것보다는 at 뒤에 the나 a를 쓴다는 거, 그게 더 훨씬 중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러니까는 그 입 훈련, at the party, at the office 꼭 훈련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And I hope your English gets better and better every day. Thank you very much and see you soon. Bye. 감사합니다.